백호가 지난주에 100% 댄서라 그랬는데
100% 아닙니다, 댄서.
와. 너무 좋아. 아, 나 너무 좋은데? 바로! 와, NCT가 맞았네요. 와, 그냥 너무 깨끗하다. 진짜요? 누군지 더 모르겠다.
예, 오늘 정말 설레는
진짜 잘해. 그러니까 왜냐면 음역대가 이미 뚫려 있는 애니까.
판정단석에 호랑이가 한 분 계십니다. 백호 씨.
네, 맞습니다.
아, 그러네.
그래서 저는 사실 가왕님 성함 듣자마자 약간 내적 친밀감이 있었거든요. 괜히 응원하고 싶고 그랬던 마음이 있었는데 최고입니다.
예. 예.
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피아노님 노래를 들을 때는 사람이 어디까지 에너지를 뿜을 수 있나 약간 보컬 차력쇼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었고요.
네.
호랑이님은 뭔가 되게 절절하게 노래하는 모습을 제가 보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.